중년부부의 무작정 캠핑, 캠핑대장과 세정은 손녀 데리고 왜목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어, 캠핑대장과 손녀는 오늘 왜목마을에서 어, 이렇게 모래놀이도 하고 같이 지금 즐기고 있어요. 오랜만에 나와서인지 아이가 일찍부터 일어나서 아, <laughs> 이렇게 바다로 나와봤어요. 갯벌로. 어, 저 아침 바다 풍경이고요. 역시 햇빛 조형물은 되게 우뚝 서서 햇빛을 봐서 빛나고 있거든요.
나연아, 여기 조개 잡았어. 나연이도 조개 잡아.
잡았니? 어젯밤 늦게 한 열두 시쯤 도착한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캠핑카 카라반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기는 지금 왜목마을이고요. 아침 풍경이에요. 아침. 저는 일출 사진 찍고 아침 식사하고, 아, 손녀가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것 같아요. 아이가 저렇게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비명도 질러서 지르면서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화창하면서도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밀려오는 게 시원하게 이렇게 밀려오고요. <laughs> 여러분의 희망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연날리기 하는 모습도 있거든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저렇게 연날리기 하는데 정말 높이 높이 나르는 것 같아서, 예, 우리 손녀 일어나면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지금은 캠핑대장이라 피곤했는지 오침 중이에요. 손녀가 보통 아침에 조금 늦잠을 자는데 캠핑 나오니까 오늘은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더니 고운이 지금 <laughs> 낮잠을 자고 있거든요. 일어나면은 빨리 일어나면은 또 연날리기도 한번, 예, 할아버지랑 해봐야 되겠어요. 아, 독수리가 날아간다고 엄마가. 어, 고기 잡았다, 잡았다. 아, 음. 망둥어일까 저게?
아, 망둥어예요.
손녀딸은 신났어요. 어? 저기는 아주머니가 저기 하시네? 낚시하시네? 여기. 저 앞에 저 배는 낚시배인가?
여기 있는 배들이 대부분 낚시배예요.
아, 그래요? 우리 손녀 아이 맨발 먹고 저렇게 양말만 신고 놀고 있어요.
나연아, 이제 저쪽으로 가자.
저희는 손녀 데리고 왜목마을 다녀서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 지금 지나는 곳은 서해대교입니다. 서해대교는 총 칠 점 삼 킬로미터 되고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착공을 해서 이천 년도 십일월에 완공을 한 다리입니다. 네, 다리 굉장히 멋스러워요. <laughs> 행복한 일정을 마치고 조금 일찍 집으로 지금 귀가하는 중이에요. 네, 또 다음 여행지에서도 인사드리겠습니다.